안녕하세요, 먹방러 여러분. 오늘은 제주도의 숨은 맛집, 으뜸복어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노형동에 위치한 으뜸복어는 제주도민은 물론 관광객들에게도 입소문이 자자한 복어 전문점이에요. 으뜸복어는 신선한 재료와 숙련된 조리법으로 유명한데요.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복어 코스 요리입니다. 복어회, 복어튀김, 복어지리까지 한자리에서 다양한 복어 요리를 즐겨보세요. 모든 요리는 숙련된 셰프들이 직접 정성껏 준비하기 때문에 맛과 안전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답니다. 아, 안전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복어에는 강력한 독이 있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으뜸복어는 포장이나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고 있어요. 가장 신선하고 안전한 복어 요리를 맛보려면 직접 매장을 방문하는 게 최고죠. 자, 그럼 이제 직접 경험해 볼까요? 으뜸복어에 들어서는 순간 따뜻하고 정겨운 분위기가 여러분을 맞이할 거예요. 제주공항에서 차로 1분 거리에 위치해 여행객들에게도 접근성이 좋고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어서 차를 가지고 오셔도 편리합니다. 으뜸복어에서는 유명한 코스 요리 외에도 다양한 단품 메뉴를 즐길 수 있어요. 복어탕, 복어튀김, 복어 불고기 등 각각의 요리는 독특한 맛과 식감을 자랑한답니다. 제주 바다에서 갓 잡은 신선한 재료만을 사용하기 때문에 한 입 한 입이 감동 그 자체. 마치 제주 바다를 통째로 먹는 기분이랄까요? 으뜸복어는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10시까지 운영하며 라스트 오더는 오후 9시입니다. 매주 월요일과 일부 공휴일은 휴무이니 방문 전에 공식 SNS나 전화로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예약은 전화 또는 네이버 예약을 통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특히 피크 시간대에는 웨이팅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예약하는 센스 잊지 마세요. 믿으세요. 기다린 보람을 느끼실 거예요. 자, 그럼 제주도 여행 중 잊지 못할 미식 경험을 원하신다면 으뜸복어로 향하세요. 제주 바다의 신선함과 셰프의 정성이 가득 담긴 복어 요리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다음 먹방 여행지는 어디로 가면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먹방에서 만나요.